안녕하세요. 오늘은
늑대소녀와 아란이가 그 토핑 소개한대요. 저부터 하려고 해요.
네, 늑대소녀부터 할게요.
늑대소녀부터. 네. 네, 제가 토핑 소개 친구가 만든 거를 소개하려고 하는데, 네, 먼저 여기, 네, 이 토핑들이 여기서 제일 잘 만든 키위 토핑, 네, 그리고 얼음, 아란이가 만든 건데요.
옛날에 만들었던 걸 잘 못했어요.
이거는 파이 토핑.
이거 파이 토핑인데요. 이건 제가 만들다가, 언니가 오렌지를 만들다가요. 이게 반조각이 나와가지고 그냥 다 잘라버렸거든요. 그래가지고 하세요.
네, 그리고 이거는 아란이가 그 통사과 토핑을 만들려다가 이렇게 잘려가지고 반사과로 됐고, 네, 그리고요, 다음 토핑통은, 네, 이거는 친구가 그냥 만들어 본 거라고 하고,
그냥 사과가 됐어요. 심심해서요.
그리고 이거는 볼클레이와 본드로 만든 젤리.
잠시만요.
네, 이거는 아란이가 만든 본드와 볼클레이를 이용해서 만든 젤리고, 그리고 아란이가
네, 이제 끝이, 늑대소녀가 소개한 거는 지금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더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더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다이소에서 두 개로 1,000원으로 산 토핑통이고 알약통이에요. 이건 식빵. 이건 친구가, 늑대소녀가 만들어준 같은 살이고요. 근데 제가 조조아라라는 님한테 같이 교환을 하기로 했는데 내일 와가지고 내일 오거든요. 그래가지고 내일 오면은 후기 올리겠습니다. 이건 늑대소녀가 준 휘핑 쿠키입니다. 맞다. 생크림 쿠키고요. 이거는 딸기 미사사 토핑이고요. 이건 옛날에 만들었던 똥컬 체리 토핑. 이거는 옛날에 만들었던 똥컬 뭐지 이게? 블루베리랑 포도고요. 이거는 똥사과 자른 거. 이건 반사과는 다 사과고, 이건 지우개로 잘라서 만든 지우개 깨워. 네, 죄송합니다. 이거는 지우개로 잘라서 만든 단무지 토핑이고요. 줄리온님 추천. 이거는 구슬 아이스크림 여러 맛이 있고요. 이건 제 출처인, 제가 빨리 끝내야 돼서 제 출처인 이상한 나라의 그릇이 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네, 죄송합니다. 이거는 맞다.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산 토핑통입니다. 여기는 비웠고요. 아직. 이거는 젤리, 핑크 젤리 반조각. 이거는, 이거 아직 다 안 굳었고요. 이거는 딸기 젤리. 이거는 체리. 이건 제가 만든, 아니야. 이건 제가 만든 그거예요. 어제 만들었는데 다 굳었더라고요, 벌써. 이게 뭐냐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맞다. 초코 딸기고요. 제 출처. 이거는, 늑대소녀님, 이게 뭐였죠?
제가 만든 게 아니어서요.
아, 이게, 까먹었네. 초코 크림 케이크라고 해. 아니에요. 네, 이거는 댓글로 가르쳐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알았는데 까먹었어요. 네, 이거는 그릇들 들어있는 거, 이건 꺼내진 않을게요. 이거는 미사사 토핑 사서 받은 거, 이거는 뚝배기 그릇, 여기는 그냥 보통 그릇, 여기는 제가 보다시피 여기는 제가 만든 그릇이고요. 이건 냉면 그릇, 이건 신경 쓰지 마세요. 이거는, 아이고, 제가 지금 아이스크림 먹고 있는데, 이거는 풀점으로 만든 이게 고급 아닌데? 고퀄짜리 젤이고요. 이건 중컬. 여기 똥컬이 있었는데 똥컬은 제가 다 썼어요. 이거는 이게 잠깐만 초점 좀 맞추고요. 네, 죄송합니다. 이거는 햄인데 둘이 붙어가지고, 이거는 고컬, 이거는 스틱, 거의 스틱이라고 할까? 이건 스틱 고컬, 이거는 햄은 다 고컬이에요. 왜냐면 잘 만들었어요. 이거는 계란, 이따가 탄 계란도 만들 거예요. 이거는 우리 언니가 만든 계란. 이거는 그냥 계란. 아, 저건 계란 후라이고 이건 계란이에요. 네. 이거는 완전 만들 때 완전 이뻤는데 이게 굳으니까 참 똥컬이 됐네요. 이거는 쿠키, 초코 쿠키라고, 아니, 녹색 쿠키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다 망가졌어요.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네, 나머지는 다 비었고요. 네, 한 개 더 남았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이거는 이게 미사사 토핑인데 아까 그건데 이게. 엄매. 어쨌든 이건 넘어가고. 이제 사과 토핑. 이 징그러운 건 안 보여줄게요. 이거도 시청자분들이 알고 싶어 하시니까. 이건 징그러운 별. 보이세요? 징그러운 별.
늑대소녀님, 이거 만들고 계세요?
네? 네.
네, 둘 다 여자고요. 키위. 근데 늑대소녀님은 남자같이 커트머리를 했어요. 네, 전 머리가 길거든요. 이건 하트 모양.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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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갑자기 생각나가지고. 남친 있으신 분 댓글 많이 올려주세요. 여기는 안 보인다, 씨. 하트 초코 쿠키. 잠깐만 초점 좀 맞출게요. 이거는 별, 아까 거보다 낫고요. 이거는 휩 어쩌저쩌고. 휘로 시작하지 않을걸요, 아마? 않아요. 휘로 시작하지 않아요. 이거는 아씨. 알아. 근데 잘 안 보여서 그래. 죄송합니다. 늑대 소녀님. 잠깐만요. 네, 됐습니다. 이거고, 이거는 LOV. 참, 진짜 왜 이런다 핸드폰이. 보다가 한번 떨어뜨렸는데 잘 됐는데. 네, 여기 LOV. 이게 보니까 제가 손을 가까이 해서 그렇더라고요. 엄마야. 이거는 오렌지. 제가 좋아하는 오렌지고요. 이거는 어쩌고저쩌고.
네.
잠시만요. 지금까지
늑대소년과 그 아란님
아라님, <laughs> 잠깐 제가 좀 헷갈려가지고 아라님이었습니다.
이었습니다. 끝.
빠빠.